적을 처치. 더블 킬.
Heal. <laughs> Heal이 있지 나한테는.
포탑을
근데 top 이번판은 봉풀주 렝가를 한 판 해볼 건데요. 상대 top은 <laughs> 리신이네요. 리신. 리신 뭐야? Top 리신이 나오네. 실화야? 질게마로 지금 딱 왔는데 딱 며칠 전 상황이라고요? 아, 이 사람들 어디 갔어? Top야. 어? Top 카이사네요. 아니, <laughs> 실화야? 와, 카이사 너무 아픈데. <laughs> 오바야. 카이사 오바잖아. 그냥 룬이 없는 거라고 봐야 돼요, 지금 봉풀주라. 벌써부터 보인다고요? 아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First blood.
이거가 안 나올 것 같은데. 뭔가 좀 이상한데. 아, 이렇게 사려해, 저 사람. 잡았죠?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은 봉풀주 렝가. 별 의미는 없지만 봉풀주 렝가가 아니라 <laughs> top 카이사 잘 상대할 수 있습니다. 봉풀주 렝가로 근데 이득을 본 게 아닌 것 같아요, 이거는. 아, 까비. 보라색깔끼리 싸운다고요? 룬을, 아니 룬이래. 템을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. 진짜. 막 여기 자기 팀에 막 AP 렝가 이런 거 있다고 생각해봐요. 여진 렝가 막 이런 거. 생각만 해도 짜증날 것 같은데 내가 봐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킹 온다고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갱 안 와도 잡았긴 잡았겠다.
욕하실 만큼 잘하는 사람이냐고요? 아니, 팀원들이 싫어해요 그냥. 그건 모르겠는데 보여드려야 된다고. 아, 이러면 못 보여드리잖아. 그냥 보여드릴게요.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. 자, 점프. 이렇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렇게 사기론입니다 이거. 가지고 바이. 오케이. 궁 쓰나? 까비. 와, 카이사도 아프긴 아프다. 사기 챔프. 제가 일주일 중에 7번 다 키려니까 이게 몸이 잘 안 따라주네요. <laughs> 너무 힘들어요. 킬각이죠 이거. 점프? 점프 강화큐 쓸게요. 점프 강화큐 전멸. 안되겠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죠 이건. 자, QQQ 할 수 있어요. Q 장전 강화큐. 와, 잡아줘. 나이스. 우리 정글 잘한다.
적을
<laughs> 와, 카이사도 좀 하는 친구네 보니까. 편집하는 거 생각으로 보여달라고요? 포식자 렝가 하고 계셨는데 너무 <laughs> 뭐라고요? 아, 누구야? 리신 6레벨. 이렇게 뼈방패 뺐고. 뭐야, 재난 문자 뭐야? 오씨, 깜짝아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좀 위험했다. 포탑 딜 너무 세져서 다이브하기 힘들다고요? 오, 뭐야, 깜짝아 씨. 인정합니다. 살기 위해 발버둥 치는 카이사. 아, 까비. 방금 나 좀 죽었다고요? 에이, 아닙니다. 할 수 있어요. 그냥 이제 top 버리고 로밍 갈게요. 봉풀주 몇 쿨 타임이 안 보여. 이걸 하지 마세요. 이거 뭐야, 쿨 타임이 안 보여. 아니, 게임이야 이게? 봉풀주 쿨 타임이 안 보여요 여러분. 아니, 말이 되나? 어, 됐다. 무슨 룬을 들어야 잘 들었다고 소문이 날까? 자, 일단은 탈진으로 가겠습니다. 탈진.
AP 렝가처럼 럭스한 거 좋아하고. 오케이, 접수 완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미안해, 미안해. 마이 궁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Hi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.
더블 킬.
날라다니네 그냥. 아, 뭐야. 간다 간다. 자, 카이사 깜짝 놀랍게 이야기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두꺼운 벽은 안 넘어가지네. 아, 이거 들지 마세요 여러분. 쓰레기.
전장의
안돼.
네.
안돼. 캐딜. 캐딜 아닙니다. 자, 마공점이 좀 더요. 여기 맞췄고.
처치했습니다.
각이 좀 애매하다 이거. 까비. 아! 힘드네 이거. 마공점 쓰지 마세요. 판정이 안 좋네 이거. 씨. 누가 쓰냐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힐. 뭐야. Hi.
제압되었습니다.
Hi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Heal. <laughs> Heal이 있지 나한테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힐 안 들었으면 죽었다 방금. 나이스. 아, 사기네. 나이스. <laughs> 뭐야. 봉풀주 렝가 사기인데요? 힐 들어가지고 사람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너 나 화나게 했어 너. 어? 럭스 후회하게 해주지. 이 빠졌고. 뭐야 뭐야 뭐야. 몇 명이 오는 거야? 오케이. 아니 왜 서렌 나와? 안 돼. 이걸 서렌을 하네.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봉풀주 나쁘진 않은 것 같아.